서울시 용산구에 위치한 한 주상복합 아파트. 이곳의 안내문과 각종 고지서는 한글과 영어가 나란히 적혀 있습니다. 아파트 전체 세대 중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이기 때문입니다.
백삼십 세대 정도가 되어 있고요. 그중에 이제 칠십 세대 이상의 외국분들이 거주하고 계시, 계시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 외국분들이 근무하는 대사관이나 또는 외국계 이런 회사들이 인접해 있고 그러한 뭐 환경적인 요인들 이런 것들과 같이 맞물려서 거주하기 편리하고 또 외국분들이 많이 살고 계시다 보니까 거기에 덧붙여서 또 외국분들이 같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질적이지 않는 이러한 것들이 같이 융합돼서 외국분들이 점점 수요가 많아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차이나타운으로 알려진 영등포구 대림동. 줄지어선 가게 간판에 적혀진 글씨는 한글이 아닌 한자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신기한 식재료와 음식 역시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거주하는 중국인들이 워낙 많다 보니 한국 주민들도 더 이상 외국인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이 주위에 뭐, 뭐 거의 이 동, 저 거의가 한 구십 퍼센트 중국분이지. 아, 어색한 거는 전혀 없어. 한국말 다 통하고.
중국 동포가 한 구십 퍼센트로 보면 되죠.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사람들은 뭐 중국말도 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뭐 이국적으로 느껴진다든가 외국 사람으로 느껴진다든가 그런 생각은 전혀 없죠.
여기가 살기가 편해요. 다 같은 교포분들이라서 말하는 것도 편하고 친구들도 많고 해서요.
저는 한 십 년 좀 넘었어요, 장사하는 게. <laughs> 여기가 저 편안하고 교통 좋으니까 교포들이 그저 출퇴근 좋으니 다 이리 모여가지고 장사도 먹는 것도 편하고.
법무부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말 국내 체류 외국인은 단기 및 장기 체류 외국인을 합해 백사십사만 오천백삼 명으로 처음으로 백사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서울은 외국 국적을 가진 교포를 제외하고 장기 거주하는 순수 외국인만 약 이십사만 명에 이르며 스물다섯 개 자치구 가운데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오 퍼센트를 넘는 곳은 여덟 곳이나 됩니다.
서울에 찾아온 그 많은 그 외국인들은 서울에서 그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 영역에서 경제적 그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서울에서 배울 것이 있어서 많이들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의 경제활동 지역이 넓어지고 교육 문화 환경이 변하면서 한국인과 외국인이 한데 어울려 사는 주거 문화가 확산된다는 뜻의 포린 후드라는 단어도 생겨났습니다.
긍정적으로 그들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와서 교육을 받게 하고 그들이 와서 경제활동을 하게 하고 이러다 보면은 결국은 그 자체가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들이 남이 아니라 우리 이웃이 되고 우리 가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서울 시민들이 좀 더 포용적으로 넓게 그 사람들을 감싸준다 그러면은 결국은 서울의 미래에 많은 그 부분을 맡아서 해줄 거예요. 함께 공존 번영하는 이런 그 길을 갖다 우리가 택해야 되겠죠.
국내 체류 외국인 백사십만 시대, 이제는 낯선 이방인이 아닌 우리의 이웃이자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의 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tbs 리포트입니다.